부드러운 스윙으로도 드라이버 비거리 평균 250야드를 넘는 LPGA 프로 선수들. 그 비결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핵심은 바로 손목이 풀리는 구간에서 왼쪽 어깨를 들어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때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속도가 클럽헤드에 그대로 전달되면서 헤드 스피드가 자연스럽게 가속되는데요. 김시오, 타이거 우즈, 브라이슨 디센보 등 세계적인 선수들의 코치였던 크리스 코모의 설명을 잠시 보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Transition. That left shoulder staying a little bit down longer, and then through the ball, they can pull it up. So they're saving that pull, that left side up and away, till later in the downswing where that move can actually add speed to the club head. If you do it too early, you're going to lose the speed. You may hit it high, but you're not going to get the speed from it. 안녕하세요. 해외 골프 코치들이 알려주는 연습 해외 골프 팁 채널입니다. 여러분, 부드러운 스윙으로도 드라이버 비거리 평균 넘기는 LPGA 선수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체격이나 팔 힘만 보면 아마추어 남성 골퍼들보다 약해 보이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멀리 칠수 있을까요? 혹시 LPGA 선수들의 드라이버 샷을 보며 역시 어릴 때부터 골프를 시작해서 저렇게 칠수 있는 걸 거야 하면서 괜히 위축되거나 나는 왜 저렇게 안 되지 하고 아쉬웠던 적 없으셨나요? 하지만 헤드 스피드를 늘려주는 스윙의 원리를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LPGA 선수들처럼 250여드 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클럽 헤드 스피드를 늘려주는 스윙의 원리를 과학적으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고 연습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지금보다 드라이버 비거리를 확실히 늘릴 수 있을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스윙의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 다운스윙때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리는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설명하였는데요. 기억나시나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이곳에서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운 스윙 시 왼쪽 어깨를 아래로 내리는 원리와 연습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왼쪽 어깨를 올리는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움직임은 어깨 회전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골프 스윙에서 어깨 회전은 당연히 누구나 쉽게 다 하는 거 아닌가? 하며 가볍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왼쪽 어깨를 올리는 타이밍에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처럼 손목이 풀리는 구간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야 임팩트 순간에 클럽 헤드 스피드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PGA 코치들의 대화 들어보겠습니다. Now what about the people there at home watching us and they're saying, but the left shoulder always rises in the golf swing. Well, it does, but when is it happening, right? Yes. Do we want it to be early in transition? Or is it later? Yeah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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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econd one. It's it's later. And it's really more where the camera is and the fact that it's circling back around on plane, right? It's a spiraling action and in the downswing we want to have everything working down. We don't want to have our body working up. So as we're starting to transition down until my my legs have re-squared, everything is really going downhill. Okay. Once I've gotten back to where I'm square, now my left side is going to start to go post up and go around the corner, and you can see my shoulder is going to start to go up and around. PGA 코치들은 왼쪽 어깨를 다운 스윙 트랜지션 때 올리는 것이 아니라 딜리버리 포지션에 도달한 후에 올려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다운 스윙 트랜지션에서는 왼쪽 골반을 마치 스쿼트 하듯 뒤로 빼주며 왼쪽 어깨를 아래로 내려줘야 하는데요. 딜리버리 포지션이란 말 그대로 클럽이 임팩트를 향해 전달 딜리버 되는 시점을 말하는데요. 딜리버리 포지션에서는 이렇게 클럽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고, 손은 몸 앞, 주로 오른쪽 주머니 앞에 위치하며, 클럽 샤프트는 지면과 평행하거나 약간 위쪽에 위치하는데요. 바로 이 딜리버리 포지션에서부터 왼쪽 어깨를 위로 올려줘야 합니다. 그래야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속도가 클럽 헤드에 전달되어 임팩트 순간 클럽 헤드 스피드가 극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우주선이 행성을 벗어나기 위해 행성의 공전 속도를 이용해 속도를 높이는 스윙 바이 원리와 같은 것입니다. 여기서 행성의 공전 속도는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속도이며 우주선은 클럽 헤드에 해당합니다. 즉, 왼쪽 어깨가 딜리버리 포지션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상승 속도가 클럽 헤드의 속도에 더해지며 임팩트 순간 클럽 스피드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김시우, 타이거 우즈, 브라이슨 디센보등 So they're transitioning, that left shoulder staying a little bit down longer, and then through the ball, they can pull it up. So they're saving that pull, that left side up and away, till later in the downswing, where that move can actually add speed to the club head. If you do it too early, you're gonna lose the speed. You may hit it high, but you're not gonna get the speed from it. You're keeping your shirt buttons on top of your butt buckle as you start down, and then through the shot, 크리스 코치는 다운스윙 트랜지션 시 딜리버리 포지션까지 왼쪽 어깨를 아래로 내려준 후 딜리버리 포지션에서부터 왼쪽 어깨를 위로 올려줘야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다고 강조하는데요. 반면. 덮어치는 스윙이나 배치기 등의 잘못된 스윙 패턴으로 인해 다운 스윙 초반에 왼쪽 어깨가 너무 일찍 올라가게 되면 클럽 패드가 아래로 내려올 때 속도가 불필요하게 빨라지고 그로 인해 손목이 일찍 풀리는 캐스팅 동작이 유발됩니다. 이로 인해 뒷땅이나 미스샷 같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타자로 잘 알려진 브라이슨 디셈무와 존남 역시 크리스 코모가 소개한 클럽 패드 스피드를 극대화하는 연습 방법이 자신의 장타 비결 중 하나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this is probably the most important drill because it's how you deliver all the energy to the club once you get down to release point okay, you're going to want to then feel like you're pushing away from the ground you're going to get to here and you're going to just kind of feel like it's a little loaded it's just going to load and you're going to fling it through and jump off the ground there was also a drill we used to make he, he loved having me like, feel like i was taking the club here right right and then swing as hard as i could so it would be something like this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상관없이 이렇게 딜리버리 포지션에서부터 릴리즈와 피니시 자세까지 몸통과 골반 회전을 활용해 빠르게 스윙해보는 연습을 추천드립니다. 클럽 헤드 스피드와 비거리를 늘리는데 정말 효과적인 연습방법인데요. 연습 방법에 대해 좀더 자세히 설명해드리자면 우선 이렇게 손의 위치가 오른발 바깥쪽에 위치하는 곳까지 백스윙을 해주세요. 보시다시피 이 자세에서 클럽 헤드는 손보다 약간 뒤쪽에 위치해주며 딜리버리 포지션을 만들어주세요. 이 딜리버리 포지션에서 피니쉬 자세까지 스윙을 빠르게 해주세요. 스윙을 시작할 때 왼발을 이렇게 살짝 앞으로 옮겨주며 스윙을 하면 좀더 힘있는 스윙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극대화하기 위해 딜리버리 자세에서 왼쪽 어깨를 위로 올리는 올바른 타이밍과 그에 맞는 연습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비거리에 목마른 골퍼분이시면 반드시 해보시길 바랍니다. 딜리버리 자세에서 임팩트, 릴리즈까지의 구간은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결국 다운스윙 시 정확한 딜리버리 자세를 만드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운스윙 탑에서 올바른 딜리버리 자세까지의 트랜지션 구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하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